음, 자원 끌고 내려온 김에 여기에 정, 전신주도 중형으로 다 바꿔버릴게요. 아마 이걸로 될 거야. 중형 전신주, 대형 전신주, 그리고 멀리 있는 거 찝고 가까이 있는 거 찝어주시고, 잘못 지었다. 이렇게다. 그리고 소형 전신주 땡겨주면은 타닥 하고 만들죠. 투입기를 꺼내줍니다. 그리고 철상자 두 개를 뒤에다 설치해주고, 대형 전신주는 한 칸만, 중형 전신주는 두 칸 정도 생산하지만 아주 마세요. 그리고 음, 해주면 좋은 게 수류탄을 만들어 줍시다. 수류탄을 만드는 공장을 어디다 만들까? 여기다 만들까? 석탄이랑 철판일걸요? 석탄, 철판. 철판이 여기 있네. 일로 끌어와가지고 여기로 돌려서 이렇게 돌리, 아, 석탄, 석탄만 갖고 오면 되겠다. 여기다 그냥 석탄 끌고 놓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 왜 자꾸 유튜브 자꾸 끊기냐? 그러게요. 유튜브만 존나 끊긴대. 유튜브만 존나 끊긴다고 합니다. 트위치랑 카카오티비는 지금 괜찮은 상태인데 유튜브가 자꾸 끊긴대요. 왜 그런지 나도 모르겠어. 그리고 어디 보자. 여기가 수류탄. 수류탄 만드는 곳. 아, 수류탄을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요 라인에 간섭되겠네. 어, 간섭돼 버리죠. 이거는 내버려 두자. 이것 나중에 매몰 한다 치고. 돌 갖고 있니? 야, 풀 자라네. 응, 풀 자라네. 잔디를 설치합니다네. 그렇구만. 잠깐 딴 데로 샜는데, 어, 기관포탑 여기 있는 걸로 그대로 만들 수 있잖아. 사출은 어떻게 하지? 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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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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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형 전신주로 바꿔주고 중형으로 바꿔주고, 이가 기관포탑 이렇게 하고 뒤로 빼고 뒤로 쭉 빼주면 기관 포탄 만들고, 이거 빼고 빼면은 이렇게 기관 포탑이 만들어지네. 기관 포탑 만들었고 이제 수류탄만 만들면 되는데, 왜냐하면 이 두 개는 따로 창고에 내가 사막의 기지이기 때문에 창고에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석탄 일단 내려오자. 석탄 어딨어? 금방 만들죠 여러분. 이게 버스의, 버스의 장점입니다. 버스를 이렇게 구축을 해놓으면 그냥 한 줄 쭉 빼와가지고 근처에서 그냥 만들어버리면 돼. 자원을 빼기 쉬워요. 채취 생산성 아마 삼 번까지는 오케이. 이렇게 밑으로 내리고, 야도 내려라. 아, 안되죠. 그러면 빨간색을 쓰면 됩니다. 빨간색을 쓰면은 더 멀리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내가 이렇게 돌린다 했었지. 이렇게 돌리자. 마이 비좁네. <laughs> 비저스다. 오메야 시댕 엄청 비좁다. 빨간색 하나 더 이렇게 쭉 하고 요렇게 보내면서, 원래는 제가 이렇게 복잡하게 안 만들어요. 원래라면 이렇게 질서 정렬하게 만드는데 머리 쓰기 싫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음, 수류탄. 수류탄이니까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되네. 얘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주고 됐다. 수류탄 공장 만들었고, 기관포탑 공장 만들었고. 음.
나중에 부족하면 시설을 늘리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군사과학팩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두 가지 자원을 운송을 해야 되네요. 음. 요렇게 올릴 거잖아. 잠깐만. 기관 철판이 필요하네요. 철판. 톱니바퀴를, 뭐야 이거 톱니바퀴지. 어, 톱니바퀴 먹고 철판도 먹고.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아 몰라, 다 만들어 그냥. 오케이. 구리가 좀 부족해 보이네요. 음. 의외로 전자회로가 많이 남는다. 아직 고급 전자를 안 만들고 있어서 그런가 내가. 의외로 많이 남네. 저 위에 올라가서 매립 그것도 좀 만들어 놓읍시다. 아, 참 끈적이네. 군사과학팩을 만들었고 이미 집은 거 없지. 음, 없다. 이 플라스틱을 만들어야지 빨리 저 뭐야 석유 정제도 하고 좀 만지락만지락 하는데 틈이 없어, 틈이. 돌은 아직 많죠? 매립으로 바꿔버리죠. 매립. 자, 나무 상자 깨버렸다가 귀찮게 됐네. 됐네? 야, 엄청 많이 들어가네. 음, 됐다. 들어가서 매립은 뭐 천천히 나오도록 기다리면 되고, 군사과학팩을 만들 그거는 오케이 됐고, 석탄은 뭐, 아, 이렇게 점점점 들어가면 좀 안 좋은 건데. 잠깐만 보자. 뭐가 문제야? 아, 어, 뭐가 문제지? 딱히 문제는 보이지 않습니다. 위에도 괜찮네. 석탄을 좀 저장을 해놔야겠다. 강철 상자를 다섯 개, 열 개, 열 개 정도 모으고, 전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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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꿈치 찍었다. 아, 졸라 아프다, 씨발. 아, 그, 제가, 아, 아파라. 버퍼 만드는 거 이제 보여드릴게요. 버퍼라고 하면 이제 뭐 간단히 말하면은 저장소입니다. 좀 내가 킵을 해놔야겠다라는 자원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자원을 킵을 하는 거예요. 보통 바닐라에서는 잘 안 쓰는 건데 아, 간단합니다. 한 요 정도 해가지고 상자 쫙 당기고, 뭐야 이것도, 아, 쌍 마! 마! 아, 참. 포탑 어딨어? 아, 참. 자꾸 자꾸 사람 귀찮게 하네. 바위도 갉아먹은 모습이죠. 다시 버퍼 하나 만듭시다. 일종의 저장소예요. 석탄이 갑자기 떨어져 보면은 대응을 못하니까 그거 시간 대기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놔서 나중에 석탄이 떨어진다 싶으면은 이제 이렇게 사출해가지고 다시 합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를 분배기를 넣고 미리 만들어 놔야 되죠. 됐다. 이게 버퍼의 완성이에요. 나중에 이제 비상시에 사용하게 될 겁니다. 원래는 이게 투입, 투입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잠깐만, 이런 버퍼의 의미가 없나? 아니, 버퍼 맞아요. 이거 버퍼 맞습니다. 석탄 채굴량이 좀 부족하다. 야, 확실히 와, 이게 게임이 많이 늘어났다 해야 되나, 시간이? 좀 그런 게 있네. 바닐라도 많이 변했구나. 또 어디야 또? 아, 씨, 와, 오염도 여기까지 퍼졌어? 극혐인걸? 음, 하나, 둘, 여기까지 다, 둘.
소형전신주 캐고 들어 보내고 하나는 이렇게 해서 분배기가 합체. 십칠 버전 초입부의 인터페이스 또 바뀐다더군요. 아, 진짜. 아직 뭐 얼리 액세스라니까 뭐 자주 바꾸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제가 그 안 하는 겁니다. 공략 영상을 안 만드는 거예요. 야, 이씨 좀 많이 쳐들어온다. 옛날에 비해서. 옛날엔 좀 애들이 얌전했던 것 같은데. 구리판. 리서치 큐? 리서치 큐가 뭐죠? 아, 그거구나. 이거 정리하는 거 맞지? 이거 내장된다고? 그러면 모드를 무슨 모드를 끄집어내든 간에 다 정리해준다는 뜻인가? 연구약도 된다고? 음, 그렇구나. 많이 발전하는구만. 그냥 지금 있는 모드만 다 흡수해도 엄청나지 않나요? 근데 그럼 진입장벽이 말도 안 되겠지. 연구 자동? 아하. 모드 흡수만 해도 좀 솔직히 엄청나지 않나? 엔젤 모드에 밥스 모드에 시모 바이브딘 모드에 뭐 또 모드에 절로 보내버려야겠다. 절로. 아, 아니지. 이거는 그거잖아. 일단 일로. 구리 광석이 왜 이래 부족해? 캐는 건 그대로인데 그냥 얼마 안 캐서 그럴래. 야, 이 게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참 손볼 거 많아요. 아유 씨, 왔다 갔다도 많이 해야 되고.
지금 급한 건 군사과학팩이지. 가던 걸로 돌아가서 내가 어쩌다 다시 일로 왔을까? 헐. 군사과학팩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이 십 초네. 육 초보다는 더 있어야 되겠네요. 회로에 간섭되긴 싫은걸? 한 요만큼 늘릴 건데 그래도. 음. 어, 잠깐만. 또 뭐고 이거? 와, 또 대형 참사 났다. 와, 나 이 뭐 어떻게 들어오는 거야? 여기 포탑 있고 여기 포탑 있고 여기 포탑 있는데? 뭐 어디서 들어오는 거지 자꾸? 진짜 어떻게 들어오는 거지? 아, 어, 또 들어왔다. 설마 이거 틈새로 들어오는 거가? 사거리 닿지 않아? 와, 여기 딱 안 닿네. 미친. 실화가. 오우, 씨발. 아, 이제 방어라인 슬슬 따야 되나? 와, 근데 방어라인 뭐 잡을 그게 없다. 어, 요 사이사이마다 포탑 다 놓는 그 방법이 제일 현실적이네. 음, 자, 그러면 군사과학팩 만들고. 아, 씨발, 윈도우 업데이트 한다. 아, 나 진짜 불안한데. 군사과학팩. 지금 재료는 다 만들었잖아. 그렇죠? 열두 개. 어디서 만들어가지고 수출을 한다 이건데, 여기서, 여기서 여쯤 만들까?
일단 선별 투입기 두 개 만들고 이거를 밑으로 쫙 내려. 적어도 역쯤 만들겠지? 그리고 얘도 어차피 철갑탄 탄창은 고정으로 계속 만들 거란 말이야. 이 정도는 뽑아줘야겠죠? 이렇게. 아, 구리판 너무 부족하다. 아까 한번 끊겨가 그런가 좀 소비가 걸래. 아니네, 그냥 얘가 다 쓰는 거네. 아니, 얘가 그냥 다 쓰는 거네. 자, 구리판도 늘려야 된다. 이, 이 소리네. 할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 와, 따야. 살려주라 좀. 아, 맞다. 예전에 이래가지고 내 멀, 솔플 안 하기로 했는데. 근데 멀티, 또 멀티 안 하기로 했네. 생각해 빌런들 때문에. 아, 어렵다, 어려워. 벨트 가지러 갈게요. 요게 온 김에 빠른 운송 벨트 만들고 가자. 하나, 둘, 셋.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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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딴딴딴딴, 딴딴. 딴다라다라다, 다라다, 따라다라단. 전신주 자동 정리랑 좀 만들지. 와, 이 뭐고 이게. 전신주 자동 정리 모드나 좀 만들지. 와, 아, 있는데 그래. 있는데 그거나 좀 내장하지. 봐, 이거 얼마나 보기 좋아. 내가 이걸 어떻게 내릴라 했었지? 원래 이렇게 내릴라 했었는데. 근데 너무 개판됐네. 열로 내리는 게 그나마 좀 괜찮아졌네.
이렇게 이렇게 됐다. 그리고 얘도 빼가고 빼가고 빼가고, 상자 상자 컨트롤 제한 컨트롤 제한 네 개, 네 개 맞지? 오케이, 네 개, 오케이 했고, 있는 거를 빼는 거를 좀 빨리 빼주고 <clears throat> 완성 했으면 만드는 속도는 오케이 됐고, 그리고 니들이 먹고 먹고 먹고, 그리고 지하 벨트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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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필요가 없구나. 오케이, 냅두고 돌리고, 그러면 알아서 만듭니다. 만들기 쉽죠? 그리고 여기서 분배기를 사용을 해서 하나는 일로 내려가서 하나는 얘로. 게임 쉽죠? 그 다음에 물류 삼 번이 아마 오일이니까 밑에서 오일 집어넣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별거 없어요. 물류 이 번 만드는 거. 버스 나누면 그냥 쉽습니다. 나중에는. 톱니바퀴 없다. 빠른 팔. 이거를 중현전신주로 체인지. 이쪽에는 빨간 팔이 두 개 먹고 됐다. 됐죠? 철판 소비량이 엄청 늘어났다. 아, 이거 손 좀 봐야 되는데. 일단 오케이. 이 톱니바퀴가 무섭습니다. 그래서 톱니바퀴는 진짜 철판 먹는 기계라. 내 군사과학팩 만들기로 했는데 언제까지 만들고 있는 거야? 야, 이거 또 구리판도 또 뭐야? 일단은 조명 설치. 야, 군사 구리팩 극혐인걸. 까지 땄으니까 얘랑 얘만 있으면 되지. 점프를 지하벨트로 점프해 주겠습니다. 점프, 점프, 들어, 이렇게 옆으로 옮겨서 요렇게 만들고 저렇게 집어넣을게요. 이렇게 옮기고, 나도 밑으로 해서 옮기고, 수류탄하고 기관 포탑은 좀 먹어놓자. 도움된다. 오케이, 오십 개나 먹었네. 여기쯤 방어라인 짜주고, 오케이. 그 기관 이 뭐고 이, 이 뭐고 탄장. 오케이, 오십 개씩. 오케이. 그리고 여기가 군사과학팩이죠. 음, 둘, 네 개만 일단 만들어 놓자. 여기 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군사과학팩. 차차차차차차차차. 오케이. 그리고 중형 전신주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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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다가 전기 연결하고. 뭐야? 어, 씨발, 뭐야 또. 와, 나 씨발. 기지는 점점 단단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놈의 시장놈 바이터가 이것저것 다 치는 바람에 기지가 점점 단단해지고 있죠. 가는 길에 전기 그것도 늘리고. 어차피 다, 다 터졌네. 석탄 또 왜 안 오고 있지? 이 또 뭐야? 왜 이래? 아, 터졌구나. 와, 시장놈의 바이터 이거 간만에 조심 느끼네요. 또 고장났구나. 다 캤구나. 때리고 있는 거야? 이봐, 오면 뭐 두 마리 한 마리 이래 온다니까. 존나 짱나게.
오케이. 연구 완료. 채취 생산성 완료되었고, 고급 전자를 내가 이게 지금 고급 회로도 못 땄기 때문에 연구를 뒤로 미루고 도구 허리띠 만듭시다. 내가 좀 편해야겠다. 이거 조금 온 김에 이거 따도록 할게요. 어딨어? 어. 와, 간만에 느끼는 감정인걸? 여기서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한 개 더 없니? 없네. 둘, 셋, 넷. 전기가 또 없다. 여기 얘가 두 번째 줄. 지금 당장은 밸런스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아이고 빡빡하게 들어가죠. 좋다. 그다지 빡빡하진 않은데 이 정도면 뭐 괜찮을 겁니다. 너는 됐고, 석탄도 됐고, 철광. 철광은 용광로 단지 한 개 더 늘려야 되지만 지금은 패스. 군사과학팩을 만들어 봅시다.